자, 그럼 지금부터 2025년 창원복지박람회 개회식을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창원의 복지에 바람개비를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복지박람회에 나오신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너무너무 좋고, 예. 참여하는 게 너무 기분 좋고, 저는 이런 데 오는 게 너무 좋거든요.
네.
저는 회사에 가수들만 오면 춤추고 노래 부르고.
반갑습니다. 저는 마산정신요양원 간호사 김지영입니다. 오늘 복지박람회를 위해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저희 마산정신요양원은 정신장애를 가지신 분들의 편안한 쉼터이고 그분들이 케어를 통해서 정상적인 일상생활과 사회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돕고 있습니다.
저희 창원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는 경력 보유 여성들의 이직, 전직, 그리고 취업 지원, 국비 직업교육 훈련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원하시는 분, 창업을 원하시는 여성들은 언제든지 저희 창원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를 방문해 주세요. 창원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는 창원시 여성회관 창원관 2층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노인이랑 이게 뭐지? 식사하기 불편한 사람들을 위한 식사 보조도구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숟가락이 좀 희한하네.
그죠?
예.
이거는 손목을 많이 구부리지 않아도 이제 식사하실 수 있게 이렇게 구부려져 있는 숟가락이고요.
아, 응.
그리고 이 그릇은 이렇게 떴을 때 흘리지 않고 식사하실 수 있게 이런 도구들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양말목 같은 건데, 이런 거는 이제 양말목을 이제 버려야 되는 건데, 이제 이거를 재활용해서 이제 리사이클링이든지 업사이클링이라든지 해서 제품으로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는 거 하고요.
네, 여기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 기관인데, 기관들의 어떤 모임인데요. 저희들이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어르신들에 대해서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 취약한 보호 시설, 단기보호 이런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 경남지부라고 하는데 장기기증 희망등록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기증 희망등록은 법적인 효력은 없는 제도지만 내가 나중에 먼 훗날 기증해야 될 상황이 온다면 기증하는 것으로 생각하겠다라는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하는 곳입니다.
네, 여기는 결핵 없는 세상 건강한 동행 저희 국립마산병원에서 나왔고 저희 병원은 이제 결핵 전문으로 치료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특히 이제 조금 노인분들이라든지 조금 취약계층, 사회경제적 약자분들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결핵 진료 무료로 제공을 하고 또 서비스를 다 제공하고 있으니까 지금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 병원 안내도 받으시고 앞으로 혹시 결핵 검사 필요하시거나 또 결핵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면 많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만족도 높아서 해마다 계속 이용하고 있거든요. 너무 좋아요. 잘 가요, 우리 원장님들. 사랑이 많아요. 창원시 어린이집 연합회 화이팅!
청춘 담은 푸드 카페에서 만드는 원구빵과 단감이 샌드를 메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앞쪽에 저희 청춘 담은 공방에서 이제 만드는 나무 키링, 그리고 클로버 키링이랑 단감이 캐릭터 키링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는 저희 어르신들이 직접 참기름도 만들고 있고요. 누룽지랑 종김, 오란다 다양하게 정말 맛있는 생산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카페리 커피가 왜 맛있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가격이 너무 착하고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직접 만들어주시기 때문이 아닐까요?
올해 처음으로 진해에서 박람회를 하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오늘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셔서 창원 복지에 대해서 아시고 창원 복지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창원 복지 박람회 파이팅!